자, 이번 시간은 수행과제 칠의 삼십사 번 부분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 물체는 이와 같죠. 지금 현재 모습 이와 같은데 잘 안 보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돌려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반대편에 이렇게 생겼고 가운데 이렇게 뚫려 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이런 형태를 만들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저는 이렇게 앞을 보고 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형태입니다. 뭐 이렇게 그려도 되겠지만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그리지 않고, 왜냐하면 비스듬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형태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 그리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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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려서, 자, 됐습니다. 자, 이런 표시들 잘 보세요. 직각 평행이 됩니다. 그죠? 자, 보스 볼까요? 자, 그렇죠? 이렇게 그냥 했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치수를 줍니다. 자, 치수 이게 얼마죠? 칠십, 칠십이에요. 아이고, 여기는 십이 되겠네요. 십. 얘는 이십이 될 거예요. 자, 칠십에 이거 사십이 되겠죠? 이렇게, 그죠? 네. 자, 그리고 나서 이놈 치수가 얼마가 되냐면 사십이 됩니다. 사십, 그죠? 사십 맞죠? 자, 사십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 십입니다. 그죠? 이런 식이 되겠네요. 자, 이와 같은 형태고 사십만큼 돌출하겠죠. 그죠? 자, 치수는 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돌출 다 하는데 가운데 돌출 사십만큼 돌출했어요. 자, 이와 같은 모습이 되겠죠? 살짝 돌려서 큐브를 돌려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그죠? 그래서 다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먼저 할 것은 음, 요쪽을 먼저 잘라낼까요? 요쪽 먼저. 자, 좀 잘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프 칠 절단부터 트임이고요. 자, 요놈을 이렇게 잘라낼 거예요. 자, 그죠? 자, 이렇게 잘라는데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가 남으면 되냐면 십만큼 남으면 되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남는 것이 십만큼만 남으면 돼요. 됐습니까? 자, 돌출을 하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돌출하는데, 돌출하는데, 자, 바닥으로 얼마만큼 내려가야 되냐면 삼십만큼, 거리를 삼십만큼만 내려가야 됩니다. 그렇죠? 여기까지만. 자, 이 상태에서 반대편에서, 자, 여기에서 투디 스케치 시작해서 에프 칠 절단모션 투영한 다음에 자, 자, 이렇게 라인을 하나 그었어요. 자르고 자르고 그 다음에 치수, 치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이고요. 바닥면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돌출, 자, 파낼 겁니다. 이렇게 언제 전체로 보이신가요? 전체로 봐서 한 번에 그랬죠? 자, 그 다음 여기죠. 자, 클릭한 다음에 투디 스케치 시작, 에프 칠 절단모션 투영한 다음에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죠. 그죠? 사각형을 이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가 십이네요. 그렇죠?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가 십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사각형의 넓이는 아, 이십이네요. 이십이 되겠네요. 이십에 이십이 됩니다. 됐죠? 십 떨어졌고 십 떨어졌고. 자, 하고 나서 자, 파냅니다. 뭐 상관없죠? 거리는 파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내져 있는 구도로 됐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십사 번 모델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